교회를 지키고 그리고 함께했던 분들을 기억하고 또한 우리는 오늘 새로운 분들을 모시고 함께하고자 합니다. 그 신앙을 이어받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사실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를 지켰던 분들입니다. 그러하기에 교회는 이분들을 권사로 임직하고 섬기고 함께하고자 합니다. 우리 권사 임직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기령 집사님, 김민실 집사님, 백명숙 집사님, 세경자 집사님, 안윤숙 집사님, 이호선 집사님, 장명자 집사님, 정옥남 집사님, 차인숙 집사님, 최계선 집사님, 한경우 집사님, 한숙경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쭉 이제 서시면 됩니다. 이제 오세요. 네. 네. 네, 계단으로 올라오시도록. 네, 여기 아주 편하신 대로. 조심하시고. 네. 우리는 하나님과 김기령 집사, 김민실 집사, 백명숙 집사, 세경자 집사, 안현숙 집사, 이호선 집사, 정명자 집사, 정옥남 집사, 차인숙 집사, 최계선 집사, 한경희 집사, 한숙경 집사와 함께 노스욕 한인연합교회 샤이닝 워터스 지역협의회로 대표되는 연합교회 사이의 서약에 동참하기 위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임직자분들의 신앙과 신앙을 기억하며 존중과 책임을 담아 권사임직에 함께합니다.
기도의 응답과 노스욕 한인연합교회 승인을 거쳐 우리는 지금 여기 신앙공동체에서 임직자분들과 함께 권사로서 서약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캐나다 연합교회의 신조와 교리, 정치와 예배 모범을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신앙공동체 앞에서 노스욕 한인연합교회 권사로서 새로운 신뢰와 책임을 다하시겠다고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더 넓은 의미의 교회와 더 넓은 공동체와 협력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구현할 것입니까?
네, 구현하겠습니다.
이제 교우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임직자분들이 여러분과 이제부터 권사로서 함께하는 것을 지지하십니까?
네, 지지합니다.
여러분은 믿음과 순종으로 이 사역을 나누고 사랑으로 서로를 지지하며 여러분의 영의 일치를 통해 그리스도를 위한 일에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까?
네, 약속합니다.
캐나다 연합교회 일원이자 노스욕 한인연합교회 담임 목사이고 운영위원장인 저는 지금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직책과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김기령 집사, 김진실 집사, 백명숙 집사, 서경자 집사, 안윤숙 집사, 이호순 집사, 정명자 집사, 정홍남 집사, 차인숙 집사, 최계선 집사, 한경희 집사, 한숙경 집사가 노스욕 한인연합교회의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고 자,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요. 자, 선물 있으니까 교회에서 꽃다발을 준비하려고 하다가 이쁜 걸 준비했습니다. 한 번씩 내려놓으세요. 위험하니까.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서경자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한경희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최구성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기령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백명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이호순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문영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안희숙 권사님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문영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윤시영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차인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같은 권사인데 오랫동안 교회에서 수고해 주셔가지고 꽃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우리 <laughs> 영량 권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옥호영 권사님도 어려운 시기에 교회에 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그리고 우리 장로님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 우리 그래도 권사를 넣어드렸어요. 이정준 장로님 어떻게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교회에서 뭐 엄청난 거 시키겠습니까? 저희가 이렇게 대찬이형 가끔 해주시면 되고요. 가끔 기도도 해주시고 뭐 이러시면 되니까 다시 한번 교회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그 권사님들을 세워주신 우리 교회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축하합니다.